아, 오늘 천국환송 지도자 수료식을 하셨는데 거기에 대한 소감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 가운데에 하나님은 그때마다 사람을 세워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데 우리 천국환송 지도사 1기부터 6기까지 85명이 배출되었습니다.
아,
특별히 이번에는 우리 화성지부라는 타이틀로 우리 함께 모임을 가져서 정말 자랑스럽게 우리 지역과 또 온 민족을 뻗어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교육이 시행됐습니다.
예, 예. 아,
정말 자랑스럽고 아주 기쁘고 즐거운 우리 모두입니다. 네.
예. 그럼 천국환송문화운동본부 화성지부의 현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우리 화성지부는 이미 1기에서 많은 분들이 공부했습니다.
예, 예,
대표적으로 우리 하늘가 장례식장, 또 효원
예, 또, 예, 아,
이사장님, 최혁 이사장님, 또 우리 조정민 목사님, 이 두 분이 중심이 되셔서 이제 일기생 수람 그분들이 공부한 걸 다시 준비해서 이번에 확장되어서 정말 자랑스럽게 하나의 모델이 될 수 있는, 그 다음에 돌아가서 우리 그 하늘가 장례식장은 말 그대로 천국 환송 예식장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고 또 준비됐고요.
예, 네.
또 그 소위 말해서 납골당이 아니라 홀리캐슬의 이름으로 한국 최초로 이미 시작된 그러한 사실 그대로의 실제가 있는 그러한 지역이 되고 있습니다.
아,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 천국환송문화운동본부 우리 총재님께서 아까 그 세상을 정복할 수 있다.
네.
그게 뭐 창세기 1장 뭐 26절로 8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인데 세상을 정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미래 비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뭐 또 누가 그 바울이 뭐 돈이 많아서 너 아니잖아요. 그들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줘서 그 믿음으로 모두가 온 세계가 이방인까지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처럼 저는 이번에 미국 LA 가서도 그걸 느꼈단 말이에요.
네, 네,
야, 정말 복음이 있으니 진리가 있으니까 뭐 미국 사람이건 영국 사람이건 일본 사람이건 저 아프리카 누구든지 다 복음 앞에 무릎 꿇게 되는구나. 저는 이 사실을 실제로 보게 되면서 우리가 세계를 무엇으로, 복음으로, 말씀으로, 진리로 정복할 수 있는데 이 마지막 때에 세계가 하나가 되고 모든 것이 정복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뭐냐면 부활, 바로 부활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이게 천국 환송이 된 걸 저는 직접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도 그냥 좋은 의미의 장례식인데 이것이 정말 성경적으로 부활에 입각한 이러한 복음이 딱 들어가니까 그들도 깜짝 놀라면서 모두가 하나가 되는, 그래서 정말 복음으로 진리로 천국 환송으로 세계를 정복하는 것이 실제가 되는 이런 것을 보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예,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네네.
오늘 존경하는 총재님 말씀대로 천국환송문화운동 본부를 통해서 전 세계를 정복하고 다스리고 지배하는 그러한 본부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예.
네.